아, 이거 보셨어요? 이게, 이것도 신공룡인데.
어떤 거요?
이걸, 그 멧돼지.
음,
얘가 안장 씌우면은 온풀 터렛은 다 무시하고 다녀요.
네. 음, 오, 네.
그래가지고 온풀 터렛이면 이걸로 털면 돼요.
음. 약간 다이오드는 그냥 큰 것처럼 생겼는데
은근 얘도 사기여가지고 얘가
한 번도 안 타봤어요.
저도 안 사가지고 <laughs> 이번에 처음 taming 해본 거거든요. 음, 먼저 곡물을 구하러 가볼게요.
네. 저 렉스 애들 피 좀 채우고 갈게요.
어, 기가가 한 마리 있네요. 백 렙짜리. 카르카도 한 마리, 백구십짜리 한 마리.
기가가 한 번 잡으면 진짜 안 뜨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기가가 손율이 은근 낮아가지고, 해가지고 침대 깔아놓을게요.
발게로의 침대에 있어요. 그, 그 태,
아, 저 근데 희한하게 침대가 자꾸 안 써, 안 떠가지고, 아, 지금 부적도 날라갔네요, 버그로. 별산 쪽에 있으니까 조금 먼저 좀 돌다가.
음, 똥같이 생겼 똥.
그, 보급이, 발개로 보급도 은근 잘 주거든요, 불프를.
한 마리. 네.
그래가지고, 아이스 돌고, 라바 돌고, 발개로 돌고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어,
카르카 백구십 레벨짜리 한번 해보실래요, taming?
음, 잠시만요. 마나 지금 어제 이백십짜리 해놓은 거 안 꺼내놨었네요, 제가. 이거 교배 시켜놓고 가야겠다.
아니, 저 어디 있나 했는데.
오케이, 마나 임신 시켜놨고,
일단 기가 가두긴 했어요.
여기다가 렉스랑 유티 넣어놔야지. 아! 좁네. 변수인데. 뭐 enemy인가? 어, enemy다, enemy, enemy.
아이고.
어디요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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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거기, 뭐지, 늪지, 늪지. 데스모도스 타고 있는데? Enemy.
저희랑 똑같이 걸어왔나 보네.
어, 저, 일단은 피해요. 이길 수는 있긴 한데, 만화가.
아니, 저 지금 그, 섀도우맨이에요, 메인.
아, 저희 만화,
섀도우맨인데,
아, 메인이에요?
예.
메인이면 이길 수 있긴 한데.
좀 낚일까봐.
메인 점프해가지고
그래도,
예, 예.
우클릭으로 하면 사람 떨궈서 이길 수 있어요.
예, 예. 예. 지금 어디지? 오! 얘 막 그거 쏜다.
뭐요?
그거, 그거, 뭐지?
처음 봐요.
그, 그, 그물, 그물, 작살 그물. 그 투명화한 다음에 쏘거든요, 저한테.
아,
아, 그물산이요?
예, 예, 그물탄. 근데, 헤헤. 저는
바닥에 텔레포트 하나만 깔아주실 수 있어요? 지금 발개로죠.
네, 깔아놨어요.
그럼 제가 갈게요, 지금.
네. 근데 저 지금 어차피 제가 벌브도 어깨에 얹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투명화했지만 근처 오면은 바로 알 수 있.
좌표가 어디예요? 좌,
맨 마지막에 깔았거든요. 여기 우물 근처라서.
오, 어디지?
오, 나한테 또 쏜다.
어, 이거,
투명화.
여긴가?
아.
아, 여기다.
나도 투명화 했쥬?
어, 뭐야, 여기 아니야?
뭐야, 누구야? 어, 뭐야? 아, 이 피라냐가 때려가지고 위치 발각됐네. 아, 일단 얘 안 보이는데? 어, 깜짝이야.
아, 커피 입어야 되는데.
엉망님이구나. 튕겨버렸네, 우리들이.
아, 여기 어디 있어요?
지금 얘 안 보여요, 지금은.
아마 뺐을 수도 있긴 한데.
그물탄 쏘길래 제가 물속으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뺀 것 같아요.
네, 그랬을 수도 있어요, 아마. 근데 쟤는 한 명이라 제가 올 때 한 명 있었거든요.
응.
아마 그 한 명이 쟤인 것 같아요.
음. 아, 아깝다. 쟤 땄어야 되는데.
어, 사르코 여기 있네요.
여기서 사르코 모으고 있었어요.
알로 다 모았고요. 네, 렉스 모으면 돼요.
일단 사르코 세 개 있어요.
렉스랑 사르코.
방탄 다리불프 먹었어요.
오, 나이스.
오, 아머랑 그거 몇이에요, 내구도?
아머 사백구십육이고 그래 방어력은 육백구요.
오. 어, 아마 풀 아머로 뜬 것 같아요. 여기 공식이랑 똑같이 돼 있어가지고 풀 아머가 안장도 백이십사가 max거든요.
오, 프테라 우월 한 장.
아,
오! 어, 망했다.
왜요?
어, 떨어졌어요. 근데 살았다.
어, 어, 깜짝이야.
어, 씨. 죽는 줄.
아, 설마 그 그냥 떨어지신 거예요?
네. 근데 살았어.
아, 그거 그 완전 바닥 가기 전에 인벤토리 한번 열면은 그게 버그가 하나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버그로 중간에 공중에 잠깐 멈췄다 내려가가지고 낙뎀 안 받아요.
오, 어, 꿀팁이? 임, F 누르면 돼요, F?
아, F는 공룡 있을 때만 돼가지고 I 키를 눌러야 돼요, I.
아이. 용암으로 떨어져서 뒤질 뻔했는데.
네. 아, 용. 용암은 푹 있어야지.
오케이, 짠.
저희 나중에 베이스 옮길 때 제네시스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어, 제네시스 좋아요.
제네시스 좋죠.
아무데나 상관없.
여기 날탈 안 돼가지고 제네시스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혹시 데스모도 막혔나요? 제네시스?
그건 확인 안 해봤어요.
데스모는, 데스모가 요즘 이번에 나와가지고 막힌지를 몰라가지고.
데스모도 날탈 판정이라 안 될 것 같아요. 타고 다니는 걸 못 봐서.
아, 근데 저기 발개로 지하는 돼가지고. 데스모 그래가지고 동굴 안에서도 타져요. 이거 유물 저기 리플레이 안에 넣어둘게요.
저희 유물 뭐 부족해요?
다들 유물 다 먹었어요.
국물도 다 먹었어요?
네, 곡물도 다 먹었어요, 발개로.
그럼 저 이제 가면 되나요?
어, 지금 바로 갈 건가요?
보면 되고, 지금 제가 다 먹어 놓을게요. 지금 렉스 열, 아, 예.
저 그러면은 유티라, 유티 아니면은 다이어돈 탈게요.
근데 다이오드는 갖고 와야 돼요.
다이어돈 여기 꺼내져 있는 거 가져가면 되죠?
네.
그러면 저는 몸만 넘어가면 되나요?
네. 지금 렉스 열아홉 마리 있게 하-, 하거든요.
안 넘어.
아니면 섀도우맨 몇 마리만 챙겨주실래요?
어, 그럼 유, 유티 있어요, 거기?
여기 유티 제가 들고 있어요. 유티는.
네, 그럼 바로 전 넘어가겠습니다.
메인 몇 마리 정도 챙길까요?
글쎄요. 몇 마리 필요하죠?
두세 마리만 돼도 충분히 깰 것 같긴 해요, 렉스로.
그러면 한 명은 유티 타고 두 명은 쉐메 탑시다.
네, 렉스 말고 메인을 타요? 네, 아무거나.
근데 그러다가 쉐메 죽으면 렉스 타도 되죠.
메인이 좀 더 나을 거예요, 아마. 아머가 좀 더 높아가지고.
알겠습니다. 일단 저 지하 거기 침대집에 있을게요. 키가 두 개 있고.
저는 곡물 좀 챙겨서 갈게요. 어, 곡물 다 챙겨가셨어요?
네, 제가 다 챙겼어요.
네, 이런 데가. 뭐, 테란장 불프 좋네요.
네, 제가 먹었어요.
어, 그러면은 어디 쪽으로 가실 건가요? 아, 보- 비콘으로 갈까요, 저희?
네, 비콘이 좋을 것 같아요. 저, 저 좀 찝어주세요.
그럼 비콘 찾아놓고 하고.
어? <laughs> 아니면 제가 저 메인 타고 저도 찾아다녀 볼까요?
음, 재밌었어.
비콘 찾아서 텔 깔아놓을게요. 그럼 윤서님 텔 타고 오세요.
음, 네네, 저 여기 있을게요.
조금 위치 좀 외웠던 것 같은데, 기억하기로.
지하에 잘 뜨던, 뜨는데 근처에다가 텔포를 하나 박아놓을까? 어차피 원소 우주에 잘 안 뜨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은근 이거 벌써 자주 돌아야 될 것 같아요.
그것도 괜찮죠. 네.
계속 안 뜨면.
아, 근데 원소 수급은 유물로 해가지고 감마만 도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.
저거 유망부족도 계속 하나 보네요. 그때 털렸다고 하던, 하더니.
그러니까요. 계속 털리는 것 같던데.
그래도 나름 우리는 두 번밖에 안 털렸어요. <laughs> 그 절벽에서랑 피오르드로에서랑.
그건 맞죠. 운 좋게 틀린 거죠. 어, 송신기로 갈 수 있으면 좋은데, 송신기로 안 가져가지고
맞아요. 송신기로 안 가지더라고요. 저, 저 여기 근처에 여기서 내려주시면 저도 마나 타고 같이 찾아볼게요.
막은 것 같아요, 아마.
그냥 어차피 텔포로 우리 다 이동하면 되니까.
네, 그러면 되죠.